다들 보험하면 무슨 생각 들어? 보통 혹시 무슨 일 생길지 모르니까 준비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 물론 그것도 맞아. 그런데 심뇌혈관 질환 같은 건 진짜 갑자기 훅 들어오거든. 이럴 때 보험은 그냥 대비책 정도가 아니라 마음의 안전벨트 같은 거지. 우리 아버지 아프셨을 때 주요 치료비 보장이 딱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 치료비 걱정 싹 잊고 아버지 회복에만 집중했을 텐데. 그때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지금도 너무 아쉬워. 보험이 돈 아깝게 느껴질 수 있어? 젊고 건강할 땐 더 그렇겠지. 나한텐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야 생각할 수도 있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예상 못한 일이 터졌을 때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다는 거야. 갑자기 큰 병이나 사고를 당하면 치료비는 물론 당장 생활비 걱정부터 밀려오잖아. 일도 제대로 못하고 수입은 뚝 끊기고. 이때 보험이 있으면 적어도 돈 때문에 발 동동 구르는 일은 막을 수 있어. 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해주는 거지. 심리적으로도 엄청 안정돼. 혹시 내가 잘못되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살지? 이런 불안감 누구나 느껴봤을 거야. 보험은 그런 불안감을 조금이라도 덜어줘. 내가 잘못되더라도 남은 가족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대비할 수 있으니까. 어떤 보험을 들어야 할지, 얼마를 내야 할지 따져볼 게 많아. 보험 종류도 많고 조건도 복잡하고. 하지만 시간을 들여 꼼꼼하게 알아보고 자기 상황에 맞는 보험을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해. 전문가 도움을 받는 것도 좋아. 보험 설계사나 재무 설계사한테 상담받으면 필요한 보장은 뭔지, 불필요한 건 뭔지, 예산에 맞춰 어떻게 설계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려줄 거야. 어렵게 생각 말고 편하게 상담받아봐. 결론은 보험은 단순한 혹시 모를 일 대비가 아니라는 거야. 우리 삶 전체를 지켜주는 든든한 안전장치이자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안전벨트라는 거지. 미리 준비해서 나쁠 건 없어. 지금부터라도 자기한테 맞는 보험을 찾아보는 건 어때?